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더뉴 모하비입니다. 더뉴 모하비 2017년식 더뉴모하비 4륜 프레지던트 모델이고요. 자, 프레지던트가 이제 최고 사양이죠. 제가 얼마 전에 그 흰색 모하비 올렸는데 차 똑같은 거 좀 찾아달라고 문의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금액대, 아니, 더 싸지 그거보다. 왜냐면 그 차는 VIP지만 프레지던트 이상급의 옵션을 달고 있었고요. 이 차는 5인승에 좀 더 저렴합니다. 가격부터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가격에 드리는 겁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2,590만원. 2,590만원. 프레지던트 5인승이에요. 잘 보세요. G 색깔이고 프레지던트 양쪽 통풍이 달려 있습니다. 나파 가죽에다가 아주 좋아요. 한번 보시죠. 자, 완전 무사고예요. 라이트 범퍼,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왼쪽 휀다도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어느 정도 살아있고 크로밀 아주 반딱반딱 되죠. 반딱반딱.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이 사이드 스텝까지, 뒤에 휀다까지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자, 뒤에 타이어는 어느 정도 타다 갈으셔야 돼요. 휠은 깨끗하고요. 왜 이렇게 커 이거? 엄청 커. 자, 트렁크 뒷 범퍼 아주 깔끔하고. 자, 이거는 더뉴모하비는 그게 없죠. 뭐 전동 트렁크가 없지만 닫으면은 땡겨, 이렇게 한번 땡겨주는 게 있습니다. 땡겨주는 게. 자, 뒤 오른쪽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스텝까지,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와, 문콕 하나 없이 완벽한 그림의 더뉴모하비. 완벽합니다. 2,590만원. 안에 프레지던트 옵션 어떤 건지 한번 보시죠. 5인승, 얼마 전에 5인승 찾으시는 분 있었는데 이거 좀 유심히 봐주세요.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이거 나파 가죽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달려 있고. 자, 나팔 가죽이에요. 나파 가죽. 여기 <laughs> 4륜, 상시 4륜. 버튼 시동. 키 2개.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는 없어요. 그리고 양쪽 통풍. 이게 이제 프레지던트에만 달려있는 옵션이죠. 핸들 열선 달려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키로수 10만 2,406km. 10만 킬로입니다. 10만 킬로. 나파 가죽 상태 보세요. A급에 A급. A급 아주 좋아요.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해. 완벽한 모하비입니다. G 색깔. G 색깔 싫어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관리하기도 편해요, 색깔. 자, 뒤에 보세요. 열선까지 깨끗하죠? 시트가 고급진데다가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어요. 숨 죽은 것도 없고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해요. 분할 시트 되고요. 자, 5인승하고 7인승 똑같습니다. 뒤에 의자 있나 없나 차이인데 뒤에는 좀 불편해요, 7인승. 자, 어우, 뒤에도 시원하다. 어우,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네. 그런데 까진 데도 하나도 없고요. 하나도 없고. 진짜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더뉴모하비. 찾으시는 분들 많을 텐데 요 정도 가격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한 2500에서 2700 사이가 이제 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차 저는 개인적으로 모하비 시동 눈 감고 모하비 맞춰봐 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엔진 소리가 좀 특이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있어. 내만 아는 것 같아요. 요거 나만 아는 거예요, 솔직히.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더뉴모하비 4륜 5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이 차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양쪽 프레지던트라 양쪽 통풍 달려 있고요. 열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등등 편의 옵션이 아주 많이 달려있는 10만 킬로 된 이 더뉴 모하비를 제가 2,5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